간단했죠. 자, 그래서 이제 Actual Test 12단원의 Actual Test 첫 번째는 2001 수능 기출이 나왔는데 역시 6차 때 과정이라서 짧고 쉽죠. 자, yesterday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제 I went to a bookstore. 나는 서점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buy a book. 책을 사기 위해서니까 이거는 부사적인 용법에 to 부정사가 잘 왔죠. 그죠? 어떤 책을 사기 위해서? About computers. 컴퓨터에 대한 책을 사기 위해서. 그래서 I 나는 주어고요. Asked 물어봤습니다. 사형식 동사. A clerk 점원에게 간접 목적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직접 목적어 쓰이는 간접 의문이 쓰는 거죠. 직접 목적어 자리에 쓰인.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Where 의문사. 그 다음에 they 주어. 이거는 직접 의문문에 쓰이는 조동사니까 이 did를 없애는 대신에 어떻게 돼요? Where they had 이런 식으로 바꿨어야죠. 그들이 어디에 가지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컴퓨터에 대한 서적들을. 그랬더니 she said that 그녀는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They 그 책들은 were 있다고 on the second floor 두 번째 층에 2층에 있다고. 자, 그래서 I 저는요 was surprised 놀랐습니다. That 이거는 원인을 나타내는 because처럼 쓰인 감정의 형용사가 앞에 오고 that가 나오면 그 이유를 말하는 겁니다. 저는 that 이하라서 놀랐습니다. There were large number of books. 아주 많은 수의 책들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So it took me 시간이 누구에게 얼마나 걸리다 할 때 쓰이는 편이죠. A long time 하고 나서는 뒤에 to 부정사가 옵니다. 동명사가 아닌. 그래서 it take 사람 시간 to 부정사 뭐 이런 공식이죠. 그래서 그것은 나에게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럼 그것의 내용 나오죠. 한 권을 찾는 데는 that was for beginners like me. 저처럼 초보자들을 위한 책 한 권을 찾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1번 실전 문제는요. 네, 2번 정답 잘 풀었습니다. 빙고. 자, 그럼 2번도 나왔을까요?
3번, 3번.
응? Yes, good job. 한번 가볼게요. The jobs입니다. 일자리들은 일자리들인데 that 관계사절이 나왔네요. 뒤에 보니까 companies라는 명사를 수식하니까 명사를 수식하는 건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most고요. Almost는 부사기 때문에 그죠? companies라는 명사를 꾸밀 수 있는 형용사 성질의 most를 씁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이 are doing 하고 있는, 하고 있는에 지금 목적어가 비어 있지요. 그래서 그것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였던 거고요. With information today 오늘날 정보를 가지고서 하고 있는 일들이 그럼 the jobs가 주어고 would have been impossible 불가능했었을 겁니다. Several years ago 몇 년, 수년 전에만 해도.
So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 getting rich information 동명사 주어, 풍부한 정보를 얻는 것은 was very expensive, 매우 비쌌습니다. And 그리고 the tools, 도구들은 도구들인데 for analyzing, 요게 수능 기출인데요. 바로 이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로는 뭐가 필요해요? 명사가 필요하죠. 근데 여기 지금 동명사의 요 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있잖아. 근데 이것이 친구들에게 어려웠던 이유는 analysis는 명사예요. 그럼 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충분히 요게 수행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의미상의 목적어가 있어요. 즉 그것을, 이게 정보거든요. 그 정보를 분석하다라는 동사의 성질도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의미상의 목적어를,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딱 묶어야, 그지? for부터 물론 소괄호로 이렇게 묶어야 구니까요. 그 정보를 분석하는 것을 위한, 이게 다 수식어구였으니까 그 도구들이 and 뒤에 주어가 the tools고 동사가 이제 나오거든. weren't, 그죠? even available, 심지어는 이용 가능하지도 않았습니다. 요거 나오네. until 뭐 하기 전까지는 the early 1990s, 1990년대 초반이 되기 전까지는. But now, 하지만 이제는 the tools, 그 도구들은 도구들인데 of the digital age, 디지털 시대의 그 도구들이 give us a way, 우리에게 방법을 줍니다. 뭐 할 수 있는 방법을? To easily get, share and 그죠? act가 되죠. 여기는 to 부정사, a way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에 병렬이 여러 개가 쓰여. To easily get, 쉽게 얻고, to easily share, 쉽게 공유하고, 마지막 and 뒤에 to easily act on information, 그 정보를 바탕으로 행동할 수 있는 방법, in new way, 새로운 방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정답 3번. 앞에는 대부분의 형용사로 쓰이는 most, 그리고 동사와 명사의 성질을 다 지닌 전치사의 목적어, 의미상 목적어를 취하는 동명사, 그리고 등위 접속사 병렬 구조까지요. 됐습니까? 네, 잘했고요. 그럼 3번은요?
어, 1번?
네, 한번 가볼게요. 자, Mom was an extraordinarily clean person. 엄마는 비범할 정도로, 그죠? 깨끗한 분이셨습니다. After feeding my brother and me breakfast. 아까 했던 예문 나오네요. 그죠? 나의 남동생과 저를 아침을 먹이신 후에 she would scrub, 그녀는 문질러 닦곤 했고 mop, 대걸레질하곤 했고 and 이건 뭐 아까 엑서사이즈 할 때 풀어봤던 거니까요. 조동사 would 뒤에 동사 원형이 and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먼지를 털곤 했습니다. 모든 것을.
그럼 as we grew older, 우리가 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Mom made sure, 엄마는 확실히 하셨어요. That 생략됐을 거고요. We did our part, 우리가 우리 몫을 하는 것을 by keeping, 요게 이제 오형식 동사죠. Our rooms, 우리의 방을 neat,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이렇게 과거에는 목적 보어 자리, 형용사와 부사 중에 골라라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해석은 깔끔하게 단정하게라고 하지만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는 건 형용사밖에 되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의 방을 단정하게 유지함으로써. 그래서 outside, 바깥쪽에서는요. She would tend, 그녀는 돌보곤 했어요. A small flower garden, 작은 화원을. Which, 그런데 그 작은 화원은 was the envy of the neighborhood, 동네의 부러움이었어요. So with mom, 어머니와 함께 everything she touched, 모든 것은 모든 것인데 역시 관계사절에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구조 볼 수 있느냐 이거 물은 거죠. 요게 관계사절. 그녀가 만졌는데 그 만졌던 거에 목적어가 없고 그것이 선행사 everything이니까 everything 뒤에 동사죠. 요게 과거분사 현재분사 묻는 게 아니라 이게 동사 자리. 그치? 문장 구조 자리였던 거예요. everything이 주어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만졌던 모든 것은 turned to gold, 황금으로 바뀌었다. 마이다스의 손이네. She didn't believe in, 그녀는 믿지 않았어요. Doing anything halfway, 그 어떤 것도 반쯤 하다 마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She often told us, 그녀는 종종 우리에게 말했죠. That 이하를. We always had to do our best. 우리가 항상 우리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In whatever we did. 우리가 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에서 그런 얘기였죠. 오케이, 잘 풀었고요. 그래서 정답이 1번 dust, neat, turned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인가요? 오케이, 4번은요. 4번에 3, yes! 아우, 뭐 perfect합니다. 계속 가볼까요? 어쩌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 아까 했던 거네요. 여러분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죠? 이어동사 하면서 write them down. 타동사와 부사 사이에 대명사 끼어들어야 된다. 비록 이것이 may sound 들릴지 모르지만 like an obvious first step, 분명한 첫 걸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it is a step, 그것은 걸음이다. That many people ignore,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단계이다. 그럼 as a result, 그 결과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는 often remain unfocused, 종종 초점이 안 맞춰진 채 남아있고 and therefore, 그래서 unrealized, 실현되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된다. 자, go to a fairly quiet place, 꽤 조용한 장소로 가라. Where 관계 부사절이고요. You are not likely to.
뭐요? 네가 방해받지 않을 곳이죠. 그죠? 방해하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수동태가 된 거죠. 요게 관계부사절로 여러분이 방해를 받을 것 같지 않은 꽤 조용한 장소로 가라. 그리고 make a list, 목록을 만들어라. 어떤 목록을? Of every goal, 모든 목표가 있는 you have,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 그럼 include, 포함시켜라. goals, 목표들을 about finances, 재정에 대한, relationships, 관계에 대한, and your career, 그리고 여러분의 경력에 대한. 그 다음에 be 또 나왔지요. 2005 수능에. Be는 되라잖아. 그럼 명령법이 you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as as 사이에 형용사 부사 가급적이면 구체적으로 되라. 이건 뭐예요? 주격 보어였죠. 이 형식 동사 뒤에. 역시 보어 자리에 쓰인 형용사 묻는 문제였던 거예요. 이해돼요? 이렇게 형용사 보어까지. 정답이 3번 아주 잘 푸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5번 네 문제 나왔습니다. 넘버 5는 ABC의 각 괄호 안에 어법에 맞는 표현 몇 번일까? Yes, 훌륭합니다. I was 5 years old. 나는 5살이었다. When my father introduced me, 내 아버지가 나를 소개해 주었을 때, to motorsports로 데려갔을 때, Dad thought that, 야, 이거 파악할 수 있었으면 뭐 문제 없죠. 목적어절 접속사 that가 생략됐고요. 왜? It was a normal family outing. 요게 그것이 보통의 가족 외출이라고. 이것이 뭐였으니까? 가주어로 쓰인 자리였으니까. 그럼 요 to go to 요 부분이 to부정사 진주어를 이거는 to부정사였죠. To go to car racing event. 자동차 경주장에, 그죠? 경주 행사에 가는 것이 평범한 가족 외출이라고 생각하셨다. 이런 얘기죠. So it was his way. 그것이 그의 방법이었다. 어떤 방법? Of spending some quality time. 어느 정도 질적인 시간을 보내는 with his wife and kids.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자, few냐 little이냐인데 당연히 부정 부사가 왔고요. 도치가 이루어졌죠. Did he know that? 거의 그는 that 이하를 몰랐다. He was fueling his son. 그가 그의 아들의, 그죠, 부채질하고 있다. 연료를 주입하고 있다는 것을 무엇으로? 열정으로. 근데 어떤 열정? That would last for a lifetime. 평생 동안 지속될 열정으로 그의 아들에게 연료를 주입하고 있었다. 즉 부채질 중이었다는 걸. 그래서 I still, 나는 여전히 기억한다. 그 놀라운 감정을 I had on that day, 내가 그날 가졌던 그 5월에. 근데 언제였냐면 나의 작은 발이, 여기서 진짜들 많이 속았어. 사물이 주어거든.
그래서 carried를 못 골랐어. 왜? 뒤에 목적어가 있는데. 뒤에 나를 들어 올린 건 뭐예요? 나의 작은 발이거든. 그래서 의인화 시켰어. 그러니까 수능 출제위원들이 야, 이놈들아, 요게 사물이니까 수동으로 were carried 이렇게 하기 쉽지. 끝까지 번역을 해봐야지. 나의 작은 발이 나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된 거니까 목적어 취하는 능동이었던 거죠. Up the stairs, 계단 위로 들어 올려주었던, into the grandstand, 아주 그 특별석 쪽으로, at the car racing stadium, 자동차 경주장에서. 그죠? 자, 요거에 그래서 5번에 앞에는 it였고요. 가주어로 쓰인 it. 그리고 little 부정부사 나와서 뒤에 도치된 거, 그리고 능동. 어? 그러면 3이 아닌데 능동인데? 요건가요? 1번이 되겠네요. 전체를 그런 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6번이죠. 6번 문항은요.
2번.
2번. 어우, perfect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 아까 예문에 나왔던 거. 첫 번째 것. I noticed upon entering this garden. 내가 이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알아차린 첫 번째 것은 is that 그 발목 높이의 풀이 더 푸르르다는 것이다. 아까 했던 거니까요. 좀 빠르게 가보죠. 이거는. 뭐보다? 그 풀을 대신하는 the ankle high grass를 대신하는 그 담벼락 반대편에 있는 풀이 더 푸르르다는 것이다. 자, 화면을 좀 맞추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dozens of wildflowers, 수십 송이의 야생화들이 of countless varieties, 그죠? 수많은 품종의 수십여 개의 야생화들이 cover the ground, 땅을 뒤덮고 있다. To 나왔어요. 어느 쪽으로?
양쪽.
양쪽인데 여기 sides가 뭐예요? 복수니까 both를 씁니다. either 뒤에는 단수가 나와야 되죠. both 뒤에는 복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sides인 걸 보고 both를 고르죠. 그 길의 양쪽에. 그러면 creeping plants니까 기어다니는 식물이네요. 덩굴식물. 덩굴식물이 cover the polished silver gate. 그 반짝반짝 윤이 나지는, 그죠? 윤이 난 그러한 은문을 덮고 있고 and the sound of bubbling water, 버블버블 하는 소리, 그지? 보글보글 소리를 내는 물소리가 comes from somewhere, 어딘가에서 들려온다. 그럼 the perfume of wildflowers, 야생화들의 꽃향기가 뭐죠? The perfume이 주어니까 fills죠. 요거는 전명구니까. 그래서 수일치 fills the air, 공기를 채운다. As the grass dances upon, 풀이 춤을 출 때 a great gentle breeze, 온화한 미풍에 맞춰서 춤을 출 때. 그리고 커다란 약초가 있는 바구니가 어디에 놓여 있다? Against the fence, 담에 기대 놓여 있다. 서쪽으로.
Every time I walk in this garden, 내가 이 정원을 걸어 들어올 때마다 나는 생각한다. 이제는 알겠다. What it is, 무엇인지, 뭐가? 아, 무엇과 같은지니까 어떠한지. To live in paradise, 천국에 사는 것이 어떠한 건지. It가 가주어고요. To live in paradise가 진주어네요. 아, 천국 같은 곳이라는 설명이네요. 자, 그래서 정답이 2번이었죠. 네, 빙고. 이제 두 문항 남았습니다. 자, 7번. Yes! Wow, perfect. 한번 가볼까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스피커들, 연사들은 do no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한다. that 이하를. When they are on stage, 그들이 무대 위에 있을 때 they are actors, 그들이 배우라는 것을. And actresses, 그리고 여배우. 그럼 most do have니까 대부분은 정말 가지고 있다. 어느 아이디어를 that 이하라는. They should speak, 그들이 말을 해야 한다는 with more power, 더 많은 힘을 가지고 on stage, 무대에서는 than, 언제보다 they 응? do죠. 뭐 할 때? speak겠죠? 그들이 말할 때보다 on a one-to-one basis. 아, 1대1의 그런 상황에서 말을 할 때보다. But 하지만 they do not realize, 그들은 깨닫지 못한다. that 이하를 their verbal eloquence, 그들의 말적인 웅변술이 must be matched, 그지? 짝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with 무엇과 a non-verbal eloquence, 바로 비언어적인 그런 웅변술과. So if you move your hand, 만일 여러분이 움직인다면 손을 2 inches, 2인치 정도를 to emphasize a point, 하나의 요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2인치 움직일 때 언제 그렇죠? When? When speaking. 그래서 when you are speaking 이것이 you are 생략된 거거나 아니면 when you speak에서 분사구문으로 됐는데 접속사를 놔둔 거로 봐도 되고요. When speaking to one person, 한 사람에게 말을 할 때, 그죠? 하나의 요점을 강조하기 위해 2인치를 움직인다면 you may have to move it. 여러분은 어쩌면 그것을 움직여야 할지 모른다. As much as 2 feet, 2피트만큼이나 많이 in front of a large audience, 큰 군중 앞에서는. 그럼 general rule is, 일반적인 규칙은 is 이하이다. The bigger the audience, 청중이 크면 클수록 the bigger the motion, 움직임은 더욱더 크다는 것이다. This is so difficult for people. 이것이 사람들에게는 아주 어렵다. Especially 특히나 business people, 사업하는 사람들인데 whose general style, 그 사람들의 일반적인 스타일이 is that of understatement. 뭐요? 좀 나지막하게 진술하는, 그죠? 작은 소리로 진술하는 그러한 유형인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그런데 which 또는 that They should. 자, 여기는 that예요. 왜 that예요?
뒤가
So. 너무, 그죠? So 뒤에 원인이 나오죠. 그리고 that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이것도 함정으로 많이 쓴 건데 왜냐면 여기 컴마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 아니라 여기 컴마 컴마의 삽입어구이기 때문에 계속적용법하고 전혀 상관이 없던 거야. 그래서 이거는 so 원인 that 결과에 뒤가 완전해요. 게다가 they가 주어지, should take가 동사야, an acting course가 목적어야. 완전했죠. 그들이 연기 과목을 수강해야 한다. 그지? 뭐 하기 전에? 그들이 연설 강좌를 수강하기 전에 이랬던 거죠. 네, 그래서 7번의 정답은 5번. 역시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12단원의 마지막 단원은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세요.
4번.
네, 100%. 요거 아까 풀었던 예제군요. 그래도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마무리로 한번 가볼게요. 2011 수능 난이도가 가장 높았던 수능 중에 하나입니다. The word courage입니다. 용기라는 단어는요, takes on 성격을 띈다 이런 거예요. Added meaning 추가된 의미의 성격을 띈다. If you keep in mind that 만일 여러분이 that 이하를 명심한다면 it is derived from 그것이 어디에서 유래했다는 거? The Latin word 라틴의 단어인 cor. 근데 cor는 meaning heart 심장을 의미하는 앞에 cor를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분사 잘 쓰인 거고요. 그럼 the dictionary defines 사전은 정의 내린다 courage 용기를 as 무엇으로서? A quality 그러한 특성으로서 which 어떤 특성이냐면 enables 가능하게 해주는 one 한 사람이 to pursue 추구하는 것을 a right course of action 올바른 행동 경로를 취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추구하는 것을 through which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그러면 여기가 그죠? 올바른 행동 경로 선행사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받았고요. 그 사람은 may provoke 유발할 수도 있다 disapproval 뭐요? 비난 같은 것을 hostility 적대감을 혹은 contempt 경멸 같은 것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용기 내서 했는데 선생님 오늘 숙제 이거 이거 내주셔서 안 하면 혼낸다 그랬어요. 막 이런 친구들 있잖아. 근데 over 300 years ago 300년도 더 넘게 전에 라 로셰포 컬드라는 친구가 went a step further 한 걸음 더 나아갔다. When 뭐 했을 때? He said 그가 말했을 때. Perfect courage 완벽한 용기라는 것은 is to do 하는 것입니다. Unwitnessed 목격되지 않은 채로 그 하다의 목적어로 쓰인 관계대명사 이것도 좋은 자리예요. 무엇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doing의 목적어도 없잖아. 그지?
do의 목적어하고 요 doing의 목적어 둘 다 비어있는 관계대명사 what 자리. 뭐 하기 전에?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을 목격되지 않은 채로 하는 거. 예를 들면 얼마 전에 그 장마철에, 그죠? 그 막 길거리에서 하수구 그 내려가는 거 발목 걷고 치우시던 분 있죠? 슈퍼맨. 그분처럼. 그래서 it is not easy 할 때 it는 가주어고요. 쉽지 않다. To show 요게 진주어죠. 보여주는 것이 moral courage, 도덕적 용기를 보여주는 것이. In the face of 무엇에 직면했을 때 either A or B, either indifference 무관심이나 or opposition 반대 이러한 것에 직면했을 때. But 하고 이거 아까 풀었던 거 나오네요. 하지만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who are daring 과감한 사람들 in taking a wholehearted stand for truth 진실에 대한 진정한 진심 어린 입장을 취하는 데 있어서 과감한 사람들은 종종 성취를 한다. 동사 자리였던 거 아까 했죠. 뭐를 성취한다? 결과를. 근데 어떤 결과를? That surpass their expectation. 그들의 기대를 초과하는. 반면에 half-hearted individuals, 마지못해 하는 마음을 가진 개인들은 are seldom 좀처럼 distinguished, 그죠? 눈에 띄지 못한다. For courage, 용기로. Even 심지어는 when it involves 그것이 포함할 때도 수반할 때도 그들 자신의 행복을 수반하는 일일 때도. 그러니까 진심 어린 게 아니라 진심이 반쯤만 들어간 거니까 마지못해 하는 거죠. 그럼 to be courageous 용기 있게 된다는 거 under all circumstances 모든 상황 하에서 용기 있게 된다는 것은 요게 to부정사 주어고요. 요구한다, 필요로 한다, strong determination 강한 결단력을 필요로 한다. 이랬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단원의 문장의 성립 중요한 것들 다 살펴보고 실전 문제 8개까지 풀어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